멀리 있어도 너를 느낄 거야. 우릴 이어주는 추억에 두 손 없이도 햇살은 널 감싸안듯 그렇게 서로가 사는 힘이 될 거야.
볼 수 없어도 너를 느낄 거야. 항상 곁에 있는 것처럼. 사랑이라는 건 눈에 보이지 않아. 마음은 마음으로만 볼 수 있는 거니까.
시간이 너를 지워도 사랑은 지울 수 없어. 그 모습 흐려진대도 그리움은 영원히.
언젠가 다시 만나면 눈물이 말해줄 거야. 사랑에 아파한 날들 널 얼마나 그리워했었는지.
말은 없어도 우린 같을 거야. 아직 사랑하는 그 마음 다시 오랫동안 헤맬 걸 잘 알지만 서로를 위해서 이젠 보내줘야 해.
웃고 있어도 우린 같을 거야. 애써 참고 있는 그 눈물 사랑한다 말 못하는 마음은 기어이 울고 말까봐, 널 힘들게 할까봐.
시간이 너를 지워도 사랑은 지울 수 없어. 그 모습 흐려진대도 그리움은 영원히.
언젠가 다시 만나면 눈물이 말해줄 거야. 사랑에 아파한 날들 널 얼마나 그리워했었는지 얼마나. 이별이 너를 가려도 사랑은 가릴 수 없어. 늘 우리 가슴 속에서 반짝거릴 테니까.
내 소중했던 사람아, 언제나 행복하기를. 사랑에 아파한 날들 오랫도록 잊지 말아주기를.
내 고마웠던 사람아.
봉자도 그러니까 봉자도 더러워가지고 손 안 대고 저렇게 해가지고 그 수건만 올려놨더라고.
내가 거기다 충전 다 해놨는데.
그래 내가 가서 닦고 저기 현수 혼자 와가지고 도와주더라고. 그래가지고 저기 해갖고 둘이 현수랑 내랑 닦아서 무슨 X나 많이 싸가지고 참 닦아도 닦아도 폭포인 줄 알았네.
거기다 왜
닦으면 거기서 내려오고 닦으면 내려오고 폭포인 줄 알았네.
거기 왜 오줌을 싸?
아니 내한테 물어보냐. 그 본인한테 물어봐야지. 그래서 이제 갔지. 딱 갔는데 처음에 뭐가 얘기했냐면 저거 세나 누구 거지? 충전해놓은 거 이러더라고. 그럼 내가 그거 나 세나 내가 충전해놨거든. 근데 그 동구도 그때 해놨어. 그래가지고 와 됐다. 그래 뛰어갔지. 무사하고
아니 이미 다 흠뻑 젖었을 거 아니에요.
흠뻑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미 그때 당시 내가 보니까 많이는 안 묻었어.
아니
니 거에 그렇게.
아이씨.
아니야, 우리가 다 닦고 다 해가지고 말리고 해놨어.
찌든내면 어떡하라고.
아, 그렇게 찌린내 안 나더라고, 내가 보니까.
무슨 오줌이 찌든내가 안 나요.
아니, 내가, 아, 보니까 냄새가 안 나. 이 새끼 희한하대. 나는 오줌이 찌린내 거의 안 나는 거 처음 봤어.
이 새끼 운다, 울어.
괜찮아. 내가 형 핥았어. 잘 될 거야.